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선 지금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면서도 낯선 숫자는 바로 천사백 원이라는 환율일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환율 천사백 원은 경제위기의 전조처럼 느껴졌지만 이제 시장에서는 당분간 천삼백 원대 중반에서 천사백 원 부근이 유지되는 이른바 뉴 노멀 시대에 진입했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물론 환율이 다시 천이백 원대로 내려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단기간에 원화가 강세로 돌아서기에는 대외 여건이 녹록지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우리 한국 투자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환율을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내 자산의 수익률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로 다루는 영리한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달러 국면에서 내 돈을 지키고 불리는 실전 환헤지 전략 세 가지와 함께 반도체와 배당주 등 우리가 꼭 담아야 할 구체적인 종목들까지 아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전략에 앞서 우리가 왜 환율에 예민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살펴봅시다. 과거 시장 데이터를 보면은 재미있는 현상이 발견됩니다. 예를 들어 증시가 특정 방향으로 움직였던 한 달간의 기록을 보면 환율 변동을 그대로 반영한 환노출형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약 사 퍼센트대의 수익을 낼 때 환율을 고정해둔 환헤지형 상품은 일 퍼센트 미만의 수익에 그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주가는 똑같이 올랐는데 환율 상승분이 더해지느냐 아니냐에 따라 수익률이 세서 오 배까지 벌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 역시 마찬가지로 특정 구간에서 환노출형이 육 퍼센트 넘는 성과를 기록할 때 환헤지형은 이 퍼센트대에 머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환율은 단순히 부수적인 요소가 아니라 때로는 주가 상승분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주거나 혹은 내 수익을 깎아먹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첫 번째 전략, 달러 자산의 직접 보유를 통한 파킹 전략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환율이 높은 구간에서는 주식을 덜컥 사기가 부담스럽죠. 이때 활용하기 좋은 상품이 바로 미국의 초단기 국채에 투자하는 비아이엘과 에스지오브이입니다. 이 종목들은 만기 삼 개월 미만의 초단기 국채에 투자하기 때문에 원금 손실 위험이 매우 낮으면서도 현재 미국의 높은 금리 수준을 고스란히 이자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 기준으로 이들 상품은 시점에 따라 변동은 있지만 대략 연 사 퍼센트 중후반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에 있습니다. 국내 계좌에서 편리하게 운용하고 싶다면 KODEX 미국 달러 단기채권과 같은 환노출형 상품이 대안이 됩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달러 그 자체를 보유함으로써 보험을 드는 것입니다. 시장이 흔들려 주가가 빠질 때 달러 가치가 올라준다면은 여러분의 전체 자산 평가액은 방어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달러 자산은 나중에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 저가 매수를 위한 훌륭한 실탄이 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배당 수익률은 미국의 기준금리 정책에 따라 빠르게 변할 수 있으므로 투자 시점의 금리 환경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전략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반도체 및 성장주 섹터에서의 환노출 투자입니다. 삼성전자만큼이나 우리에게 익숙한 엔비디아, 에이엠디 같은 반도체 종목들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지만 한국 투자자에게는 달러라는 훌륭한 완충 장치가 있습니다. 보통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아 반도체 주가가 하락하면 시장은 안전자산인 달러로 몰리게 되고 환율은 상승합니다. 이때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이나 RISE 미국 반도체 NYSE 같은 환노출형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다면 주가 하락분을 환율 상승분이 상당 부분 상쇄해주는 쿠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더욱이 환노출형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기술주의 성장에 달러 가치의 우상향 가능성을 결합하면 복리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환율이 역사적 고점이라 곧 떨어질 것 같다는 우려가 드는 구간에서는 신규 자금에 한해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처럼 환헤지가 된 상품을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성장주 투자의 기본은 환노출로 하되 환율 변동성에 대한 방어막을 겹겹이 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제이의 월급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배당주 섹터의 환헤지 활용입니다. 한국판 에스씨에이치디로 불리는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 소울 미국 배당 다우존스, ACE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이제 필수 포트폴리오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고민은 배당금도 환율 영향을 받아야 하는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은퇴 후 생활비처럼 일정한 원화 수입을 목적으로 한다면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같은 환헤지형 상품이 매력적인 대안이 됩니다. 환율이 천사백 원에서 천삼백 원으로 떨어지더라도 내가 받는 원화 배당금의 안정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당장 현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산의 총량을 키우는 단계라면 환노출형을 선택하여 환차익까지 노리는 것이 지난 몇 년간 더 높은 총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실제로 고환율 국면에서는 환노출형 배당 이티에프가 환헤지형보다 연간 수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결국 배당주 투자의 핵심은 안정적인 원화 수령이냐, 달러 가치 상승을 포함한 총자산의 증대냐에 따라 환헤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환헤지 비용입니다. 환헤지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처럼 한미 금리차가 벌어져 있을 때는 환헤지를 유지하기 위한 보험료 성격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시장 상황과 금리차에 따라 변동은 있지만 대략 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의 비용이 수익률에서 차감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환율이 급락할 것이라는 확신이 없다면 굳이 비싼 비용을 지불하며 환헤지형 상품을 장기 보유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환헤지형 상품은 환율이 오를 만큼 올랐다라고 판단되는 시점에 전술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제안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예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이 비율은 하나의 가이드라인일 뿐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춰 조정해 보세요. 먼저 전체 해외 자산의 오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반도체 같은 환노출형 성장주에 배분하십시오. 주가 상승과 달러 강세의 시너지를 노리는 메인 엔진입니다. 다음으로 삼십 퍼센트는 BIL이나 달러 알피 혹은 초단기 달러 채권 아이티에프에 담아두세요. 연사 퍼센트대 안정적인 수익을 챙기면서도 시장의 위기 때 현금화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환헤지형 상품이나 국내 우량주에 투자하여 혹시 모를 달러 약세 국면에서 내 자산이 깎이는 것을 방어하는 보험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가장 중요한 환전의 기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환율이 너무 높은데 바꿔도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적립식 분할 환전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자산을 달러로 바꾸는 것은 도박에 가깝습니다. 최근 많은 증권사가 제공하는 목표 환율 자동 환전이나 정기 적립 환전 서비스를 활용해 보세요. 매주 혹은 매달 정해진 금액을 기계적으로 환전하면 환율이 높을 때는 적게 사고 낮을 때는 많이 사게 되어 결국 여러분의 평균 당하는 시장의 평균치에 수렴하게 됩니다. 이것이 변동성 심한 환율 시장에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심리적으로 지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강달러라는 파도는 누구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투자자에게는 자산의 체급을 바꿀 기회입니다. 첫째, 천사백 원 부근이 뉴 노멀일 수 있다는 유연한 시각을 갖되 당분간은 달러 자산 보유 자체가 훌륭한 전략임을 잊지 마십시오. 둘째, 성장은 환노출형 반도체 이티에프로, 안정은 환헤지형 배당 이티에프나 초단기 달러 채권으로 균형을 잡으십시오. 셋째, 연 일 퍼센트부터 이 퍼센트 수준의 환헤지 비용을 고려하여 환헤지 상품은 전술적으로만 활용하십시오. 투자란 결국 불확실성을 관리하는 과정입니다. 환율이라는 변수를 내 편으로 만든다면 여러분의 비행기는 원화 가치 하락이라는 난기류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목적지까지 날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전략과 종목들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이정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현재 여러분은 환율 천사백 원 시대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누어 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실전적인 투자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